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점심 식사를 좀 늦게 맛있게 하고 그녀와 둘이서 데이트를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셔서 그 후원금으로 그녀와 바람을 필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의 제목, 후원금 받은 돈으로 그녀와 바람피고 왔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팔당을 좀 지나서 좀 전에 사진 찍은 거예요. 예, 강마을 다람쥐라는 곳에 가서 점심을 맛있게 그녀와 은밀하게 먹고 왔습니다. 많이 늦었더라고요, 오늘. 자, 오전에 제가 곱버스에 대해서 율무차 후원금 전격 인상 3,330원에서 <coughs> 3,400원으로, 잠시만요. 아유, 죄송합니다. 기침을 좀 했습니다. 네, 목소리 잘 나가죠? 네, 녹화 잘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3,340원에서 3,400원으로 전격 인상. 왜냐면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율무차도 전에는 2,000원대였는데 이제 어느새 3,000원대로 올랐다가 조만간에 4,000원대도 보고, 이거 언제 10,000원 갈라나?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많은 분들이 후원금 내역도 오늘 공개를 할게요. 그리고 얼마를 썼는지, 예, 그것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투명하게 모든 걸 까죠. 제 계좌를 매일 깝니다. 자, 그래서 일단 배경을 이렇게 찍었습니다. 자, 이 여자분들은 누군지 모르지만 제가 항상 저는 항상 이렇게 뒤통수 보여드리죠. 뒤통수. 어디냐, 이게 뒤통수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분들도 뒤통수가 이쁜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몰래 도촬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신상이 공개되지 않으니까 구속되진 않겠죠? 네. 강마을 다람쥐라는 곳이에요. 어떻게 갔느냐면, 여기가 이제 광진교부터 떠나면 올림픽대로 계속 끝까지 타고 가면 돼. 미사를 지나서 팔당도 지나서 팔당, 여기가 팔당댐이거든요. 예, 이걸 지나서 여기입니다. 여기 뭐 남종면, 뭐 여기 산공, 뭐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광진교부터 시작해서 한 25km 정도 될 거예요. 뭐 차 안 막히고 쉽게 갔다 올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 공사를 조금 하더라고 중간에. 예, 여기입니다. 여기 팔당, 여기가 두물머리 있는 데죠. 두물머리가 이렇게 만나는데, 두물머리 만나는데. 예. 그래서 여기에 강마을 다람쥐 팔당 본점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 지금 사진 찍은 곳이 여기에요. 여기 한적하게 조그마한 소공원이죠. 건물은 이렇게 식당이 그렇게 큰 데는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이 많이 기다려요. 그러니까 여기 대기자들은 여기서 기다려야 되고 주차하고서 이제 입구로 들어갑니다. 네, 강마을 다람쥐라고 있어요. 네, 이제 입구 주고 왼쪽이 이제 식당으로 들어간 데고, 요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강 쪽으로 가서 좀 쉬는 곳. 네, 요렇게 여기 요렇게 엄청나게 이쁘게 오다 가다가 많이 이렇게 사람들이 쉬었다가 음식도 먹고, 이분들이 다 이제 식사 대기조들이에요. <laughs> 식당이 이렇게 아주 크진 않아 가지고, 네, 맛은 있어요. 여기 이쁘게 다 이쁘. 요거 구경하면서 뭐 3, 40분 기다리는 거는 후딱 지나가요. 이렇게 다 이뻐요. 뭐 크리스마스 때 오면은 여기 막 트리랑 이런 걸 이쁘게 주인장님이 하여튼 그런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이렇게 아기자기 꾸미는 거. 저는 전자제품 꾸미는 걸 좋아하는데, 예, 이렇게 뭐 의자도 다 나비 모양이고 다 이뻐요. 그러니까 애들도 좋아하고 남녀노소 구분할 것 없이. 바람 피기는 좀 안 좋아요. 왜냐면 너무 오픈이 돼 있어가지고. 저 바람 필 때는 일로 안 오고, 오늘 바람 피러 왔어요. 여기에. 예, 이렇게 이쁘죠? 자, 여기가 지금 식당 건물이에요. 식당 건물. 자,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았습니다. 이렇게 사람들 다 앉아서 쉬면서 드런드런 쉬면서 날씨도 너무 좋고, 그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람들 기다리면서 이게 강 쪽도 보면서 이렇게, 예, 이쁘죠? 네. 이제 강 쪽에서 바라본 거예요. 이 건물로 이제 올라갑니다. 예, 이게 네 명의 커플인가? 커플인가? <laughs> 요렇게 두 쌍, 요렇게 두 쌍 커플인가? 네, 죄송합니다. 뒤통수 설마 알아보지는 못하겠죠? 자, 이렇게 계절마다 오면은 다 꽃들도 다 이쁘고 잘 꾸며놨어요. 상추도 심어놓고, 네, 이렇게 다 이쁩니다. 애들도 풀어놓고, 우리 애들 어렸을 때는 자주 왔거든요. 애들 여기서 잘 놀았어요. 요 두 분이 진짜 선남 선녀인데 진짜 부럽더라고. 이쁘고 남자가 멋있어 진짜. 내가 여자면 반할 것 같아. 완전히 그 원빈 있잖아요. 원빈. 얼마면 돼? 웃기지 마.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 빙신 아니구나. 예, 여기가 대기실입니다. 여기가 대기실. 이제 겨울에는 여기서 기다려야 돼요. 밖에는 엄청 추워 겨울에는. 안에는 난로 따뜻하게 하면서 뭐 쥐포도 구워먹고 이렇게 있으면서, 야, 대기실 아니에요. 밖에서 기다리는 사람, 안에서 기다리는 사람. 날씨 좋을 땐 다 밖에서 기다려요. 예, 이렇게 다 대기실에서도 이쁘게 뭐 차도 한잔 할 수 있으면서 다 이쁘게 해놨어요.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여기가 키오스크 가지고 예약하는 곳입니다. 여기 예약하는 곳. 그리고 이렇게 식당으로 쭉 들어가서 먹게끔 돼 있고요. 화장실도 얼마나 이쁜지 여기 남자 요 화장실 모양을 보세요. 감성 있죠. 그리고 안에는 향수도 냄새 좋고 엄청 깨끗해. 야, 진짜 주인장님 하고 다람쥐가 이렇게 수십 마리가 다람쥐야 토끼야. 예, 뭐 박제를 해놨나 이렇게 다 이뻐요. 너무 빛나는 날들만 가득하길 그러면서 옛날 그 명함들 있잖아요. 요거 하나 제가 집어왔습니다. 이렇게 딱 보다 보니까 새끼 고양이들이 너무 이쁜 거야. 거기서 사람들을 하도 많이 봤는지 뭐 도망도 안 가고 그냥 계속 쳐다봐.
사람이 얘를 구경하는 건지 이 새끼들이 사람을 구경하는 건지 이쁘죠? 그리고 기다리다가 지쳐 못해갖고 리치몬드 2,000원 이거 사서 먹고, 저는 샌들 신고 갔습니다. 저는 바람 필 때는 샌들 신고 가거든요. 네, 이렇게 요거를, 자, 이 애플 요만큼 비워 먹는 거를 애플 바이트 그러잖아요. 이렇게 애플 바이트. 예, 너무 맛있었어요. 배고파가지고 기다리는 게 지쳐가지고. 그래갖고 여기 요렇게 가면 됩니다. 강마을 다람쥐라고 치시면 돼요. 혹시 나중에 들리시면요, 엘리엇이 소개했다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럼 서비스를 주는데 커피 마실 때 저기 뭐냐, 설탕 요거 하나 공짜로 줘요. 저 엘리엇이 왔다고 보내서 왔다고 그래요. 이거 갖고 요렇게 가격대 있습니다. 이제 주문하고 기다리는 중에 오늘 저희 시킨 거는 도토리 전병, 이런 전병, 연병이 아니라 전병. 그 다음에 여기에 묵사발, 냉묵사발 진짜 맛있어요. 냉묵사발. 그 다음에 전병, 묵사발. 그 다음에 여기 수육, 한방 수육. 비싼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좀 가격이 좀 나가죠? 왜냐면 이거 전병, 이런 연병, 전병이고요. 이제 탁 이거부터 나와. 이건 항상 대기하고 있으니까. 김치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찍어 먹으면 맛있고요. 드디어 그 수육이 나왔습니다. 보쌈 같은 거죠, 보쌈. 그리고 요거는 이게 무슨 젖인데, 이게 아가미 젖인가 뭐 있어요. 이거 그 좁쌀이랑 같이 한 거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찍어 먹고요. 야채도 다 맛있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게 묵사발이에요. 묵사발. 밑에 묵이 다 있습니다. 그래갖고 계좌를 딱 보니까 오늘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후원해 주셨잖아요. 이걸 보시면 보세요. 곱버스 플러스 달러 플러스 나머지는 전부 마이너스. 내 계좌만 플러스인 거야. 야, 이런 걸 빨간 맛이라고 그러죠? 야, 신기하네. 그래갖고 이렇게 잔고를 봤어요. 그랬더니 75%야. 제가 최고치가 79%까지 갔다가 50% 깨졌다가 다시 올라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인고의 세월이야. 6월달 꼭지치고서 7, 8 조정받고 이제 9월달에 이제 확 회복하는데, 이때가 시간 보면 2시, 9시, 2시에요, 2시. 우리가 늦게 갔거든. 2시에 3,345원인데 오늘 종가가 또 3,345원이네. 신기하죠? 정말 신기해. 오늘 신기한 일이 많았어. 이따 그 후원금 들어오는 거 보면 더 신기해요. 이렇게 다 먹다가 우리 와이프가 계속 막 때랑때랑 울리는 거예요. 카톡으로 이렇게 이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후원금이 계속 와요. 그래갖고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었습니다. 갖고 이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음악을 하나 틀어야겠다. 이렇게.
네. 자, 네, 요거 수육이고, 요거는, 자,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지금 막 한참 먹다가. 네. 자, 이제 잔고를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3,400원 보이죠? 3,400원. 만원 한 분들 있고, 3,400원, 3,400원, 2만원, 3,400원, 3,400원 쭉 있어요. 3,400원. 다 3,400원이야. 왜? 이게 목표치거든. 더 하신 분들도 있고요. 이거 며칠 전에 한 것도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네. 자, 3,300, 얼마 전에는 3,330원이었잖아. 그러다가 이게 가격이 이제 금액이 오른 거예요. 30606도 있네. 여기 이소영 10만원 보이죠? 9월 15일자예요. 딱 보시면 또 보세요. 여기 또 이소영 또 10만원 또 있죠? 근데 이게 9월 15일, 아니 14일 오후야, 오후. 그리고 여기 또 보이죠? 9월 14일 이소영 10만원. 그러니까 오전에 10만원, 오후에 10만원, 그 다음날 또 10만원. 소영아, 너니? 소영아, 이런다고 우리 다시 합칠 수는 없어. 감사합니다. <laughs> 하여튼 이렇게 많은 분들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하여튼 10,000원 이상은 조금 부담스러운데 그래도 어쨌든 감사합니다. 자, 팔당에 가서 바람 피고 왔습니다. 후원금 받은 돈으로 그녀와 바람 피고 왔습니다. 근데 그녀가 왜 우리 와이프 핸드폰을 갖고 있지? 아, 와이프를 제가 복제해 갖고 다녀요. <laughs> 복제 인간이야, 우리 와이프. 예, 엘리엇 파동으로 카운팅 해가지고 복제한 겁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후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To the moon까지 곱버스 같이 열심히 달려봅시다. 3,400원을 주종가가 돌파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목표치는요, 3,400원이 아니라 3,640원이에요. 그러면 또 요즘에 인플레가 심하니까 또 곱버스 값 올라갑니다. 하여튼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재밌게 살자고요. 예, 그러니까 대공황은 피할 수가 없어요. 피할 수가 없다면 즐겨야 돼요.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그 대공황의 그 방향과 맞는 것, 포지션을 취해야죠. 뭐 집을 판다거나, 뭐 팔진 않더라도, 아니면 살 집은 하나 있더라도 두세 채 있는 분은 꼭 파셔야 되고, 한 채 있는 분들도 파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채 있는데 팔았어요. 그 돈, 전세하고 남은 돈으로 곱버스와 달러를 들어가고, 저는 지금도, 그러니까 지금, 그러면 저 지금 들어가야 됩니까? 저 말을 못해요. 제가 여긴 리딩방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는 계속 갈 거로 보고 홀딩하는 거죠. 그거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근데 대신 언제든지 저 내일이라도 포지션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각자 책임지고 하시는 거죠. 그건 애들도 아니고 뭐 너 때문에 손해 봤더니 이익 봤더니 그런 거 하지 마시고, 후원금 율무차 정도만, 예, 10,000원 넘는 건 하지 마시고요. 1,000원 단위로 해갖고, 소영아 이제 너 그만해라.
한 3년 있다가 우리 합칠까? 그러면 우리 애도 졸업하고 하니까, 아, 그래도 각자의 그 가정이 있으니까 지키자. 30살 때로 돌아갈 수는 없어. 지금 나 31살이야. 만 31살이야. 자, 하여튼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5시에 매부리TV에 얼굴 마스크나 선글라스 안 끼고 나옵니다. 그동안 보셨던 뒤통수보다 앞통수가 좀 더 멋있을 것 같긴 한데, 하여튼 그 악성 댓글이 많이 달릴 것 같아요. 왜? 폭락한다고 써두고 있으니까. 그리고 오늘 또 빠졌잖아. 기분 나쁘지. 그러니까 악성 댓글이 많이 달릴 거니까 여러분들 응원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자, 율무차 후원금 전격 인상했는데 3,330원에서 3,400원으로 올렸는데 이제 3,640원으로 조만간에 한 달 안에 올릴 수도 있으니까 후원금 준비해 놓으시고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멋진 여기 너무너무 멋진 곳에 다녀와서 기분이 좋아서 여러분들께 영상 간단하게 마치고 올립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본 다음에 네, 이렇게 여기 강말 다람쥐 물인가? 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